원래 이제 홍반장, 그러니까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는 절대 어느 누구에게 존칭을 잘 안 붙이는 사람입니다.
아.
이름 석자로 끝나버리거든요.
예예.
윤석열 대통령도 윤석열이지, 뭐 박근혜 대통령도 박근혜로 끝나버리지.
예예. 음흠.
그런데 김문수 후보에게는 항상 문수형입니다.
아, 왜 그렇게 불렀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.
그런 이회창 총재 시절에 본인이 이재오, 김문수, 홍준표 이 3인방을 영입을 해요. 그 삼총사였어요.
아, 그렇구나.
이 삼총사가 당시 차떼기 정당 820억을 그때 화물차 하나에 실은 그 유명한 차떼기 정당의 오명을 씻어내기 위해서는 얼마나 당이 변화해야 됩니까?
예예예. 예, 맞아요. 차떼기 정당 서모 변호사. 예예. 예. 예.
그 변화의 개소장파적인 목소리를 이분들이 다 주도를 했었죠. 그러니까 또 그러면서도 자신들이 뭐 똑같이 이렇게 동지적으로 움직여가는 방향은 다 달라요.
완전 동지네요. 예. <laughs> 맞아요. 약간 결이 다르잖아요, 사실.
이재용은 이재용 독특한 스타일이 있고 문수용은 문수용 독특한 스타일이 있고 홍반장 스타일은 홍반장 스타일이 또 있었어요.
아, 그렇죠. 예. 그렇죠. <laughs>
그러니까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그 어렸던 시절 당을 혁신하는 공천관리위원장이 돼가지고 3선, 4선, 5선을 40명을 다 날려버렸죠.
공간 우리 예. 예.
깡다구에 있는 거죠, 김문수 후보가.
예예예. 예.